올해 추수절에 다윗의 감사 찬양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고 나서 자기의 삶을 자기가 통치하지 않습니다. 사울은 자기가 이스라엘을 통치하려고 했죠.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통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한 번의 실패가 13장에 있었지만 그래도 그는 다시 한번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오늘 읽으신 감사 찬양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하는 것은 결국 찬송하고 감사하는 일입니다. 오늘 16장을 읽게 됐는데 4절 말씀해 보시면 다윗이 레위 사람들을 세웁니다. 오늘 찬양한 찬양대처럼 이렇게 레위 사람들로 찬양하게 하죠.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했습니다. 오늘 읽으신 4절 말씀 보여주세요. 4절 말씀 보시면 칭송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칭송이라는 말은 기억한다고 하는 말입니다. 기억한다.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면서 하나님 여호와를 첫째 칭송하고, 둘째 감사하고, 셋째 찬양하게 했다. 여러분이 그러한 분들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세워서 기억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언약궤 앞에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이런 신앙이죠. 좀 내려가셔서 16장 7절에 보면 또 한 번에 반복되는 얘기가 있는데, 그날에 이번에는 아삽과 그의 형제들을 세웠습니다. 그런 다음에 먼저, 이 단어가 제일 중요해요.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모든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삶에 있어서 이 먼저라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내가 뭘 먼저 하지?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도 내가 먼저 뭘 해야 하지? 라고 했을 때 그건 내 삶의 우선순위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람들을 불러서 세워놓고 야, 먼저 감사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늘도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며 감사하며 살아나가는 성도를 찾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평생 살아나가시면서 내가 먼저 해야 할 일이 뭐지? 그런 생각이 떠오르시거들랑 다윗이 먼저 감사하라고 그랬구나. 먼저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얘기는 감사 나중에 해도 되지 그럼 미루어질 수가 없는 얘기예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뭐에 있습니까? 그건 하나님께 감사한다. 감사 신앙을 이루어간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 잊어먹기 쉽잖아요. 그래서 기억하라, 감사하라, 찬송하라 그래 놓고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절기를 정해주신 일이에요. 자꾸 잊어먹으니까 야, 1년에 3번, 너 유월절에 또 초막절 지나고 나서 맥추절에, 그리고 마지막 오늘 수장절, 감사절에 하나님 앞에 나와라. 이스라엘 백성 너희는 절대로 이 3대 절기를 잊어먹으면 안 돼. 이 얘기는 먼저 감사하게 위해서 절기를 정하신 거고, 오늘 이제 한 해의 마지막 감사절기인 추수절, 초막절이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그동안 혹시 내가 세상의 여러 가지 찬양대의 찬양처럼 일로 하나님을 잊고 살았다면, 하나님, 오늘이 추수절기를 정하시고 추수감사를 하게 하시는구나. 다시 한번 먼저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확인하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절기를 따라 하나님 앞에 나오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시편 100편이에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절기를 통하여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제사를 찬송을 부를지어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시편 100편 4절에 보면 그의 문으로 들어가며 찬송하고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분이 어떤 분이시냐? 내 송축을 받으시는 분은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시다. 그렇게 절기를 정하시고 그 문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 것을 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평생을 살아나가시면서 먼저 감사하시고, 오늘 그 끝은 마지막 절에 아멘 그리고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으로 끝나게 됩니다. 오늘 설교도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 다음에 감사하라, 그렇게 시작해서 마지막 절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렇게 끝납니다. 그러므로 짧은 세 절 말씀 설교하겠습니다만 오늘 시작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면 그 인생이 아름답게 시작해서 끝나는, 여러분 하나님을 섬김이 뭐겠어요? 우리가 뭐 대부분 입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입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입으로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렇게 온 성도가 오늘뿐만이 아니라 매일같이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문에 들어오셔서 34절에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하다 그런 얘기를 할 때 왜 감사의 대상이 여호와인가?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사람들이 다 감사해야 될 대상이 어떤 사람은 다른 우상에게도 있다면 우리는 여호와께 감사해야 된다. 우리의 감사의 대상 여호와이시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우리가 그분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느냐? 지금 언약궤를 모셔왔으니까 이스라엘 백성 성전 예루살렘에 지금 언약궤가 있어요. 그게 이제 하나님인데 우리가 저 언약궤 앞에 왜 감사해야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 그 언약궤는 25절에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앞뒤 다 자르고 어떤 분이십니까? 그랬을 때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위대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할 때, 야, 하나님은 정말 천지를 창조하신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온 세상을 심판하실 거라면 그분은 위대하심으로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이 어떤 위대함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셨느냐라고 했을 때 그건 언약으로 다가오셨어요. 지금 여기 언약궤를 앞에 놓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야, 이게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오신 분이셔. 그렇게 표현했을 때 오늘 16절을 한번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첫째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행하신 분이십니다. 두 번째 이삭에게 맹세하신 분이십니다. 세 번째 야곱에게 율례를 행하신 분이십니다. 뭐 다 같은 말이겠습니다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는 언약으로, 이삭에게는 맹세로, 야곱에게는 율례로 세우신 영원한 언약이 바로 여기 있는 이 언약궤요. 그 언약궤가 곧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우리가 감사하는 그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고 언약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이 도대체 어떠한 분이시길래 우리가 그분을 찬양해야 됩니까? 라고 할 때 다윗은 아주 그냥 자기의 삶의 구구절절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다음에 이어지는 건 뭡니까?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을 읽다 보면요, 계속 반복되는 말이 있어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함이로다. 오늘 그래서 여러분에게 두 가지 말씀 드리려고 그래요. 하나님 누구십니까? 첫째, 선하시다. 두 번째, 인자하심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이, 우리가 감히 경배하고 감사하는 그 하나님을 알아야 하겠기에 도대체 저 언약궤 거기 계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야, 그분은 첫째, 선하신 분이야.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굿이야, 갓이야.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면 그분은 내게 있어서 선한 분이란 말이죠. 복음서로 돌아와서 부자 관원이 부자 청년이었어요. 예수님 앞에 나왔었죠. 선생님, 그랬을 때 그 앞에 뭘 붙여요? 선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뭐 가진 것도 많고 배운 것도 많으니까 내가 뭘 해야 영생을 따는 줄 알고, 선생님, 내가 뭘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런 뒤로 하시고 이런 말씀을 해요. 마가복음 10장 18절이죠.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일컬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은 선한 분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얘기할 때 예수님은 선한 목자세요. 그러면 선하다는 얘기는 뭘까 그랬을 때 인간하고 얘기를 한다면 인간은 선합니까? 네, 선합니다. 그러나 인간에게는 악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선하기도 하고 악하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기만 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을, 나를 놓고 남 얘기하면 안 되니까 나를 놓고 생각할 때 어떤 때 진짜 한없이 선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가서 참 내 마음속에 악이 있음을 압니다. 편리에 따라서 아주 선한 모습으로도 보여지지만 이익 앞에는, 권위 앞에는 악해집니다. 이게 바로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내가 감사하는 하나님은 악은 없으세요. 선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돌이켜서 만약 하나님에게도 악이 있다면 여기 오늘 추수절 예배 드릴 분 없어요. 왜? 악한 대로 행한 대로 다 심판해 버린다면 저를 포함해서 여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모두 다 죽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2024년을 살아나가면서도 실수도 많고 범죄도 많고 죄악도, 그러면 엄격하게 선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야, 잣대를 가지고 재서 심판해 버렸다면 다 벌받아요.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설 수 없는 존재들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일일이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이렇게 덮어주시고 보혈로 씻어주시고 또 용서해 주셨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추수절 예배를 드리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기 서 있는 건요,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악이 우리를 심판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유명한 시편 23편에 말하잖아요. 시편 23편 4절 우리가 다 외우시는 말씀인데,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가 행한 거에 비하면 하나님이 상 차려주고 머리에 기름 부어 나를 넘치게 해주셨다는 말. 이 악한 세상에서 죄 많은 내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내 잔이 넘치게 해주셨단 말이야. 왜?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라. 그러므로 여러분, 내 삶 속에 하나님이 목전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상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어 내 잔이 넘치게 해주신 것은 그분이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 살게 하심이기 때문인 줄을 믿습니다. 다시 시편을 하나 소개해 드린다면 시편 85편 15절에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요거 중요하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셔서 오늘 주의 인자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시편 86편 5절을 또 읽어드릴게요. 주는 선하사 사유하시기를 즐기시며 주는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다. 주는 누구예요? 선하신 분이시다. 주는 누구예요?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다윗은 시편을 많이 노래하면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주는 오늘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선하신 분이시다. 주는 부르짖는 모든 자들의 인자하심이 후하신 분이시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에 오늘도 우리가 주의 손에 있습니다. 주의 백성으로 버림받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이 쓰레기 같은 놈아 그리고 버려버렸다면 우리가 어찌 주의 은혜, 주의 은총을 입으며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십시오. 그 하나님이 선하시고 인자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구원받았다면, 주의 사랑이 한이 없다면 오늘 그 은혜를 아는 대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시는 여러분들 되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그렇다면 이 하나님이, 우리가 감사를 드리는 이 하나님이 나에게는 뭘 하셨냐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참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내게 뭘 해주셨냐라는 얘기예요. 아니, 인자와 자비로 풍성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하셨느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 우리의 감사의 내용은 오늘 이게 아무것도 안 해놨습니다만 뭐 이런 결실과 열매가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감사, 추수절, 또 뭐 유월절, 맥추절 이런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요, 하나입니다. 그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구원. 그러니까 감사의 내용은 구원이에요. 오늘 본문 이 35절에 가서 보시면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셨어. 이렇게 모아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로 거룩한 이름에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셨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구원 주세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십니다. 호산나 찬송을 하는 것은 호산나 그분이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다른 게 아니에요. 값주고 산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님 보내서 우리의 죄를, 우리의 사망을 돈 주고 핏값으로 대신 지불하셔서 우리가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오늘도 우리가 모든 죄에서 자유를 얻었다. 그건 뭐예요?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주님이 몸값 다 지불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가 생략된 거예요? 다 지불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면 내가 이제 모든 걸 다 치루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 얘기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건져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절기에 무슨 결실을 감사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죠. 한 해 한 해 땅에서 뿌리고 씨앗이 나고 열매가, 그것도 다 감사한 일입니다만 감사의 시작과 끝은 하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주신 겁니다. 모든 사람들 속에 나를 일찍이 택하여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올 한 해를 사시면서 어떤 몸도 아파요. 일도 힘들어요. 또 사람들, 가족들 속에 갈등도 있고 참 어려워요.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모든 것들보다도 앞서서 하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다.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에서 구원하신 그분께서 오늘도 하나님 백성으로 나를 삼아주셨다.
하나님, 이 언약궤 앞에 내가 구원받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했을 때 시편 107편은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속량입니다. 값을 지불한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렇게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속량하사 동서남북 모든 지방에서 우리를 모으셨도다. 여기 오늘 35절의 말씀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속량하셨도다라는, 대적의 손에서 속량하셔서 여기저기 동서남북 흩어져 있던 사람들을 다 모아주셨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걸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골로새서 1장 13절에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해 주시고 있어요. 그가 우리를 흑암에서 권세에서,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러니까 그분이, 예수님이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구원에 건져내사 어떻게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이 추수절에 여러분, 다윗이 오늘 하나님 앞에 나를 건져주셨다고 표현했다면 하나님 나를 죄에서 속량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아들의 나라로, 사랑의 나라로 옮겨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그 주의 거룩한 이름에 찬송하시고 영광을 주님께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35절의 마지막은 이거예요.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소서. 우리가 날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 마지막 날도 그래요. 성경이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이라면 요한계시록 7장에 보시면 이래요. 큰 소리로 외칩니다. 요한계시록 7장 10절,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어떻게 해요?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감사해요. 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그 어린 양에게 있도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주님의 나라에 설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뭡니까? 그건 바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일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더 마지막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그렇다면 내가 감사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 구원해 주신 거 감사한데 내가 그걸 어떻게 해야 합니까? 표현해야죠. 표현. 오늘 마지막 36절에 왔습니다. 그 날 구원하신 그 하나님 앞에 그럼 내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감사해도 표현 못하면 소용없어요. 인간들끼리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도 감사를 표현해야 되는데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니에요. 다윗에게 있어서는 찬송입니다. 찬송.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이건 뭐 왕으로서 명령 내리는 게 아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그랬더니 거기 듣고 있던 모든 백성들이 다 같이 아멘 그러면서 같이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구원이 호산나라면 마지막에 찬송은 할렐루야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요, 늘 입에 달고 다녀야 될 말이 있어요. 그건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말을 다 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할렐루야! 이 할렐루야는 뭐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는 얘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할렐루야 찬송하는 건 내가 감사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얘기예요. 내가 전에는 죄값으로 세상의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자였는데 이제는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그게 뭐예요? 할렐루야입니다. 그러므로 할렐루야가 그냥 습관이 돼서는 안 되지만 할렐루야 부를 때 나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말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그러므로 찬양의 사람이었습니다. 늘 뭐 악기면 악기, 백성이면 백성 모두를 포함해서 다 같이 참여했습니다. 그러면 그 백성들을 참여하면서 오늘도 찬양대가 참 귀한 찬양을 올려드렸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다 같이 부르지는 않지만 마지막에 가서 뭐 해야 돼요? 아멘. 나도 그렇다 하죠. 나도 당신과 같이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고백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주 늘 먼저 해야 할 일이 감사라면 우리의 입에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표현되는 우리 교회 용어는 할렐루야 그리고 아멘입니다. 물론 뭐 물질을 드리는 것도 있어요. 다윗 같은 경우도요, 성전을 짓고 나서 이제 읽겠습니다만 역대상 29장쯤 가면 정말 비천한 목동으로 자기가 8번째인가 아들이었잖아요. 그리고 양치는 자였는데 졸지에 스카웃 돼가지고 기름 부어 왕이 된 걸 생각하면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받은 거야. 그러므로 그가 고백하죠. 주님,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간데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을 주께 드립니다. 그러면서 모든 은혜를 물론 물질로도 감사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물질을 드릴 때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이고 그 마음의 표현은 찬송입니다. 오늘도 찬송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감사하시는 귀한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의 말씀에 보면요, 8장 6절에 에스라가 율법책을 하나 읽어요. 스무나 광장에서 율법책을 이렇게 읽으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하나님의 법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감사해야 된다는 것을 느낄 때 에스라가 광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어요. 그리고 아멘 아멘 하나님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해요. 이게 뭐예요? 감사신앙입니다. 그러므로 감사신앙은 오늘 하나님 앞에 아멘 아멘 화답하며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아, 나나 정말 올 한 해 동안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었는데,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 얘기 두 개만 들려드리면 예수님 당시 광야에 5,000명을 모아놓고 예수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백성들 아무도 먹을 게 없어요. 어린아이 하나가 오병이어 내놓지 않습니까? 예수님 그 어린아이가 내놓은 오병이어를 가지고 뭐 하셨어요? 축사하셨습니다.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아니, 사람은 5,000명이고 먹을 건 도시락 한 개인데 그 딸랑 그거 하나 놓고 작은 거지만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 드릴 때 풍성한 식탁이 되고 광야에 배고픈 모든 사람들이 흡족한 은혜를 받은 것을 우리가 알죠. 살면서 경제적인 문제도 어렵지만요, 우리가 죽음의 문제라는 게 제일 심각해요. 예수님 당시에 요한복음 11장인가 보시면요, 나사로가 죽은 일이 있어요. 죽은 나사로를 일으켜 세우시면서 요한복음 11장 41절에 돌을 옮겨 놓으시죠. 그리고 예수님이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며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죽음 앞에서도 감사합니다. 굶주림 앞에서도 감사하여 역사가 나타났지만 죽음 앞에서 감사할 때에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나사로의 기적이 일어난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은 먼저 감사로 시작해서 어떠한 절망 죽음의 자리에서도 감사하면 하나님이 오늘 그 감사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2024년 추수절에 여러분에게 명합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십시오. 골로새서 3장 15절의 말씀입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 마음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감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입니다. 명령. 이거 해도 돼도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자식에게, 백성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자가 되라. 너 모든 일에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얘기하는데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좀 넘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마감하는 히브리서 13장 15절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많은 세상의 열매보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 입술의 열매를 원하시는데 그 입술의 열매는 항상 찬송의 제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 추수절기를 맞이하며 먼저 감사하시고 항상 찬송하시기를 축복합니다.